오늘은 임산부에게서 자주 나타날 수 있는 수면무호흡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부산대학교치과병원 구강내과 교수 옥수민입니다. 수면무호흡증은 수면 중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서 저산소혈증, 고탄산혈증, 그리고 충분히 자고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피곤하다든지 머리가 띵하다든지 그런 코골이 증상이 나타난다든지 그런 현상으로 인해서 각종 질병이 야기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임산부는 각종 호르몬 변화가 나타나잖아요. 그 호르몬 변화에 의해서 점막이 두꺼워질 수 있는데, 기도에 있는 점막이 두꺼워지게 되면 기도가 좁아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산소를 공급하지 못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안 그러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대부분의 임산부들은 체중이 증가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 목 주변에도 이제 살이 찌거든요. 그러면 기도가 역시 좁아지게 돼서 산소 공급이 잘 안 될 수 있고요. 태아가 없는 것보다 태아가 있으면 산소 요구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증가한 산소 요구도를 충분히 충족시키지 못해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이 발생하면 말씀드렸다시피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 몸이 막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면 임산부에게 만성 고혈압이라든지 임신성 고혈압이라든지 심한 경우에는 자간전증이라든지 임신성 당뇨까지 야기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태아에게도 안 좋을 수 있는데요. 태아의 성장과 발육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기 발견과 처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면무호흡증은 가까운 수면센터에 가서 주무시면서 수면 중에 충분히 산소 공급이 되시는지, 코를 얼마나 고시는지 측정하는 방법이 있고요. 치과병원에 오셔서 간이 수면검사 기계를 받아가셔서 댁에서 주무시면서 이러한 것들을 측정하는 검사 방법이 있습니다. 그 검사 결과에 따라서 수면무호흡증이 있다고 판단이 되면 심할 경우에는 양압기라고 하는 산소 호흡기 같은 것을 끼고 주무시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치과병원에서 이제 본을 떠서 이런 조그만 그 코골이 장치를 만드셔서 요거를 끼고 주무시면 기도가 조금 넓어져서 산소 공급을 좀 용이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운동을 하신다든지 체중 조절을 통해서 이런 수면 무호흡증을 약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면 무호흡증은 임산부와 태아에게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머리가 아프다든지 아무리 자도 피곤하다든지 수면 중에 코를 고신다든지 하는 증상이 있으시면 빠르게 평가를 받아보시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서 건강한 임신 시기를 보내셔서 건강한 태아를 키우시길 부탁드립니다.